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약사회 국제사업단장 이인숙입니다. 60년 전통의 근화제약에서 알보 런칭 쇼를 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30여 개의 일반 의약품과 화장품, 의료기기 등 모든 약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함께하게 됨을 약사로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오늘의 행사가 약국에 있어서 또한 대한민국의 약사회에 있어서 커다란 발전이 될 수 있고 기반으로 많이 많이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근화제약의 알보 런칭 쇼를 축하드리며 인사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알피코프 대표를 맡고 있는 김지영입니다. 먼저 근화제약과 알피코프가 함께한 신제품이 론칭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알피코프에서 제조한 알보 시리즈는 우수한 기술력과 특허 공법이 적용됐을 뿐만 아니라 다국적 기업의 audit를 통과한 만큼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출시됩니다. 이번 선보이게 된 알보 시리즈의 활성화와 더불어서 근화제약이 약국 시장을 리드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알피코프는 끊임없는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이번 근화제약 신제품에 아낌없는 지원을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오늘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근화제약 이주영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